천구백칠십 년대 성은교회의 설립과 순환.
천구백칠십 년도 시월 일일 성은교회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장재효 목사 내외분에 의하여 개척 설립되다. 칠십일 년도 시월 칠일 부흥을 거듭하게 되어 옥수동 산 오 번지에 예배당을 신축하다. 칠십이 년도 사월 이십이일 인근 주민들의 무허가 건물 고발로 교회가 철거되다. 칠십이 년도 사월 이십삼일 서울특별시청에서 철거된 예배당터 위에 예배처소를 마련해주다. 칠십이 년도 유월 칠일 옥수동 사백이십사에서 오백육십삼 번지 백이십 평 시유지에 새 예배당 이전 예배를 드리다. 칠십이 년도 시월 일일 하나님 앞에 예배당 다운 모습으로 설립 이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다. 칠십삼 년도 사월 이일 성동제 이십이 호로 주택 개량 허가를 얻어 연건평 백칠십 평을 신축하다. 칠십삼 년도 시월 일일 설립 제삼 주년 기념행사로 신축 예배당 헌당 예배를 드리다. 칠십오 년도 삼월 일일 장재효 목사를 본교회 위임 목사로 세우고 김선옥, 강혁윤 집사를 권사로 임명하다. 칠십육 년도 칠월 이십육일 성동구 옥수동 사백이십사에서 오백육십구 번지 양옥 이 층 건물을 인수하여 일 층과 이 층을 사용하게 되다. 칠십육 년도 시월 일일 교회가 더 많은 일꾼들을 필요로 하면서 설립 육 주년 기념예배와 임직식을 드리다. 칠십칠 년도 팔월 십오일 하나님 앞에 세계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국제성은복음 선교회를 결성하게 되고 세계선교 헌신예배를 드리다. 칠십팔 년도 시월 일일 김준희, 강공식, 박종신을 집사로 안수하고 박지은, 이은심 집사를 권사로 임명하다. 칠십구 년도 시월 일일 설립 구 주년 기념예배를 드리면서 권남원, 김복희 집사를 명예권사로 임명하다.
천구백팔십 년대 성은교회의 안정 도약 발전.
천구백팔십 년도 시월 일일 교회가 급성장하면서 십 주년 기념 헌신 예배를 드리며 기종선 김근용 조성지를 집사로 안수하고 김점덕 윤금년을 권사로 임명하다. 팔십이 년도 시월 일일 십이 년간 교회를 붙드시고 부흥 성장시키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예배와 임직 예배를 드리다. 팔십삼 년도 팔월 이십일일 세계 선교에 늘 힘쓰던 중 비제 크마르싱 목사를 인도 선교사로 파송기 위한 파송 예배를 드리다. 팔십삼 년도 시월 일일 설립 십삼 주년을 기념하며 이음전 양순이 김기순 최인순을 명예권사로 임명하다. 팔십오 년도 칠월 일일 교회의 계속적인 부흥에 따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건이 어려워져서 신축 이전을 위해 온 교회가 열심히 기도에 열중하다. 팔십오 년도 구월 일일 그동안 팔 차에 걸친 해외 선교로 인해 스물여섯 개국으로 확장된 선교에 대한 실적 보고를 위한 시간을 가지다. 팔십오 년도 시월 삼일 창립 십오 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종합체육대회를 통해 친교와 교제를 나누다. 팔십칠 년도 사월 십구일 교회의 부흥에 따라 이재순, 이대석, 신완식, 박병곤을 안수하여 집사로 최봉덕, 김순재, 서주경을 권사로 임명하다. 팔십칠 년도 구월 이십육일 선교사 이걸주 목사를 파푸아 뉴기니아로 파송하는 예배를 드리다. 팔십팔 년도 시월 일일 설립 십팔 주년을 맞아 이대석, 신완식, 박병곤 집사를 장로로 장립하고 김도영, 박덕선, 강성식, 김동수, 김상기를 안수하여 집사로 세우고 송귀한, 윤기순, 신회출, 장영자를 권사로 임명하다.
천구백구십 년대 성은교회의 성장 부흥 선교.
천구백구십 년도 구월 십일일 미국 페이스 이벤젤리컬 세머네어리에서 장재효 목사가 종교교육학 박사학위를 취득하다. 구십 년도 시월 일일 장재효 목사 이십 년 근속 축하예배와 임직예배를 드리다. 구십이 년도 이월 이십칠일 교회의 선교원을 설립하면서 지역 어린이들을 신앙으로 길러내고 전도하기 위하여 개원예배를 드리다. 구십이 년도 시월 삼일 박종신, 박덕선, 이덕남 안수 집사를 장로 장립하고 한영수 집사를 안수 집사로, 한희영 집사를 권사로 임명하다. 구십삼 년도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던 성은 찬양단은 직접 복음성가에 맞는 율동을 만들어 보급하고 신앙심을 고취시키는 일에 매진하기 시작하였다. 구십삼 년도 십이월 삼일 서울특별시 송파구 송파동 백삼십구 다시 육 번지로 교회당을 확장 이전하기로 결정하다. 구십사 년도 시월 일일 설립 이십사 주년 맞이하면서 새 예배당 봉헌 예배를 드리다. 구십오 년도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 구십오 세계 선교대회를 통해 브라질 교회 대표를 초대하여 함께 화합하며 나아가다. 구십오 년도 시월 일일 설립 이십오 주년에는 설립 감사 예배와 더불어 임직예배로 드리다. 구십칠 년도 칠월 칠일 이십일 세기 영성지도자 협의회 발대식 총재로 추대되며 구십구 년도 시월 팔일 총회 총회장으로 취임하는 예배를 드리다.
이천 년대 성은교회의 미래를 향한 비전.
이천 년도 사월 이십삼일 성은교회 부흥 삼십 주년 기념으로 중직 임직식 예배를 드리다. 이천일 년도 십이월 십오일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동천리 산 일 번지 대지 육만 제곱미터의 현대식 건물 이천오백 평 규모의 성은동산 공사를 시작하다. 이천삼 년도 일월 성은 바른목회연구원이 힘있게 사역하는 일에 세계선교의 전진기지로 성은동산이 활용되었다. 이천삼 년도 이월 십육일 일 년에 두 차례 열리는 바자회 수익금으로 그동안 학업을 계속하기에 어려웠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온 교회가 그 학생들의 신앙과 학업을 위해 기도하다.
이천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오후 세 시에 교회 부흥과 선교 확장을 위하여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중직을 세우다. 이천육 년도 성은 동산이 그간 은혜를 받아간 교회 수가 이천사백여 개가 되고 그 외 교계 칠백여 단체들이 주기적으로 드나들며 각종 집회와 세미나를 진행하는 장소가 되었다. 이천칠 년도 이월 십일일 지역 어린이들의 복음화에 앞장서왔지만 더 이상 선교원을 운영하기 어렵게 되어 마지막 졸업 예배를 드리면서 백합 선교원의 문을 닫게 되다. 이천칠 년도 구월 삼십일 성은 동산에서 설립 삼십칠 주년 감사예배 및 임직예배를 드리며 교회 부흥과 영적 성숙을 위하여 더욱 증진하기로 다짐하며 기도하다. 이천구 년도 이월 학생들과 청년들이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들이 세계를 향한 눈을 열어 교회는 이천구 년 일월 일 차 단기 선교를 태국의 치앙마이로 선택하고 이월에 단기 선교를 다녀오다. 이천구 년도 오월 이십사일 장재효 목사님이 한국일보에서 선정한 이천구 대한민국 국민감동 종교부문 대상을 수상하시게 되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은교회 비전 공동체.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 믿음과 기대로 나아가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꿈이 담겨지길 원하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신 주님의 뜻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실 줄 나는 믿네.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겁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 은혜로 삶이 회복되게, 회복되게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겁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 은혜로 삶이 회복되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로 삶이 회복되게 하소서.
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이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또 하나님께 이끌리며 쓰임받은 성도이고 성령께 끝까지 쓰임받다가 천국에까지 이끌려 들어가서 하나님의 후사로서 천국을 상속받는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내게 오신 하나님이라. 그분이 지시, 감동, 인도하시는 대로 네 소원을 내가 성취해 주리라 하신다. 이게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게 세상 학벌 소용없어. 천국 가는 데는 서둘러서 자기가 회개하고 성령부터 받아 성령에 이끌리며 쓰임받을 때 차고 넘치는 부흥을 이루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에 이끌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도구로 쓰임받다가 하늘나라를 물려받게 된다.
하나님이 살리시는 은혜로 살다가 생명 부활에 참여하여 예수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별 없는 천국에서 영생 복락 누립시다.